함안의 명물, 수박이 절로 생각나는 계절이죠.
더울 때는 또 생각나는 게 수박이지 않겠어요? 어디선가 잘 익어가고 있을 텐데, 어우, 생각만 해도 더위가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수박을 찾으러 가야죠. 어디 있니, 수박아?
맛있다고 소문난 함안 수박 맛보러 하우스를 찾아갔는데요.
여기 무슨 하우스 안에 황금덩이 같은 게 하나 있... 하나가 아니구나! 엄청 많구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하우스 안에 무슨 이런 황금덩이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게 그 복 들어온다 하는 황금 수박이에요.
오, 그럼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네, 황금덩이.
맞아, 황금덩이.
복이 들어온다는 황금 수박뿐 아니라 하우스 안에선 색도 모양도 다양한 가지각색의 수박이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었는데요.
동그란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길다란 모양인 거예요?
예, 다른 사람 보면 이상하게 못생기겠다 그거죠.
네.
근데 이 수박 이름이 망고 수박이에요. 그래 생긴 것도 망고, 안에도 보면 노랗게가 망고 수박이에요.
아.
요즘은 수박도 이색 시대예요.
네.
칼라 시대. 이게 소득도 높고 소비자들한테도 더 잘 팔리고 하니까 더 좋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 농사를 짓지.
그렇구나.
속이 꽉 찬 소리 들리시죠?
두두두두두두두. 짜잔!
이 황금 빛깔.
와, 이야!
겉은 검고 속은 노란 망고 수박의 맛은 어떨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이렇게 달아요?
정말 맛있죠?
와, 진짜 맛있어요. 와, 굉장히 달아요. 이거 진짜 달아요. 진짜 망고만큼 단 것 같아요. 좀 작게 나오면.
좀 더 확실한 검증을 위해 당도 측정을 해봤는데요.
오, 14.2가 나왔어.
일단 수박은 달아야죠.
네.
안 달면 설탕 뭐 <laughs> 뿌려서 먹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수박은 기본적으로는 11브릭스 이상은 돼야 단맛이 많이 느껴져요. 근데 13브릭스 이렇게 정도 나오면 엄청 달다고 해가지고 입에서 착착 달라붙죠. 한번 잘라볼까요?
네. 두두두두두두두.
이번엔 겉은 노랗고 속이 빨간 황금 수박.
어머나, 이건 또 뭐야?
근데
<laughs>
빨간 속살이 쫀득쫀득하더라고요.
근데 씨가 있는 게 조금 불편해요. 씨를 너무 많이 발라 먹어야 돼가지고.
아 맞죠. 씨가 있으니 귀찮죠?
네.
예.
씨 골라내기 귀찮으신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수박도 있었는데요.
오, 여기 폭탄밭 같아요. 폭탄밭. <laughs>
이게 씨 없는 흑피 수박이에요.
흑피 수박이요?
예, 까맣죠? 아까 그 줄이 없다 했잖아요.
아, 네네.
애들하고 어르신들 드시기 좋겠죠.
아, 먹기 좋겠네요, 진짜.
자, 이야. 씨가 다 어디 가겠구나?
아니, 씨도 없고 색깔도 진짜 진짜 빨갛고 다 이게 특징이 다 있네요.
예, 함안이 일단 최고죠, 맞죠?
정말 맛있어요.
예.
네.
이쪽에 우리 쭉 보면 산도 높은 산이 없죠?
네.
그렇게 일조량이 참 좋아요. 그러니까 수박을 어떻게 보면 배추를 많이 봐야 당도도 좋고 수박도 좋아져요.
함안 수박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는데요.
뭐 설탕도 엮으면 단다 그죠?
그죠?
아, 수박이 워낙 다니까.
설탕 없이 우유와 탄산수, 얼음으로만 맛을 낸 컬러 수박 화채. 일단 빨갛고 노란색만으로도 식감을 자극했는데요.
설탕을 안 넣었는데 맛있을까요?
확인을 위해 제가 직접 먹어봤습니다.
맛있네.
설탕 안 넣어도 돼요. 진짜 이 수박은 정말 달아가지고.
아, 내가 해서 맛있는 거야.
<laughs> 수박이 맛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함안 수박으로 초여름 더위 날리세요.
아.